그래. 모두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해보자. 눈을 크게 부릅뜨고 누가 판판보다 더 눈을 크게 뜨나? 자, 앞을 보고 오, 콧구멍도 크게, 콧구멍도 크게. 오.
이번에는 절대로 안 틀릴 거야.
좋아, 좋아. 그럼 해봐봐부터 시작.
가을 가을 가을이 왔어요. 재미있는 가을 가을 글자놀이.
가을 하나,
가을, 가을 둘, 가을, 셋,
가을, 가을, 가을,
가을, 넷,
가을, 가을,
가을, 가을 다섯,
가을, 가을,
가을, 가을 여섯,
그 다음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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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가을, 일곱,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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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가을, 가을, 가을,
가을, 가을, 냐냐냐냐. 아유, 힘들다. 아유, 아이고.
도대체 가을을 몇 번이나 말한 거야? 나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오! 글자 카드다! 우와, 글자 놀이를 했더니 글자 카드가 생겼네.
가을, 가을, 가을.
가을 글자 카드 찾았다.
와!
찾아 찾아 찾았다. 글자 카드 찾았다.
가을.
글자 카드 찾았다.
냐냐냐냐냐냐. 다음 글자는 뭘까?
누나야! 누나, 큰일 났어.
아유, 왜?
글자 로봇이 그러는데 이야기 나라에 사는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요술구슬을 잃어버렸대.
냐냐냐, 요술 구슬?
그래. 그래서 윙키가 구슬을 찾으러 갔는데 우리도 따라가 보자.
아, 그래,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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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안으로 사라졌어.
자, 어? 야, 글자 숲 도착! <laughs> 자, 오, 와, <laughs> 이야, <laughs> 와, 이야. <laughs> 어? 무슨 소리지? 응?
윙키야!
무슨 소리야? 어?
아, 저기에서 풍덩 하는 소리가 났거든. 빨리 가보자.
그래, 그래. 가보자.
연못 쪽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호호호, 풍덩 소리다. 이 연못이랑 관계 있는 게 틀림없어.
맞아, 맞아.
아, 혹시 요술구슬 이 연못에 빠진 거 아니야?
뭐? 아이, 그럼 어떡해?
어떡하냐? 어?
모, 하하하하.
누구세요?
나는 숲의 정령이다. 무엇을 찾고